여섯 살이 되던 해 늦은 겨울 나는 생애 처음으로 보물을 찾기 위한 모험의 길에 올랐다. 그날의 기억이 평생 내 삶을 이끌어갈 줄은 생각하지 못했다. 내가 유년기를 보낸 곳은 강원도 평창의 골짜기였다. 골이 그리 깊지 않은 탓에 사람들은 그곳을 작은 황골이라 불렀다. 골짜기 안에는 우리 집과 큰 집밖에 없었는데 큰 집은 열두 식구였고 우리 집은 일곱 식구였다. 산촌의 긴 겨울을 우리는 큰 집 마당에서 형들이 학교에서 배워온 놀이를 하며 지냈다. 볕이 따사로운 어느 날 오후였다. 동갑내기인 형과 사촌형이 수군대더니 놀고 있는 동생들을 향해 소리쳤다. 오늘 산 너머 금광으로 보물을 찾으러 갈 거다. 같이 갈 사람은 붙어라. 산을 몇 개 넘으면 금을 캐던 폐광이 있다고 아버지께 들은 적이 있었다. 형과 사촌형이 작당을 해서 그곳을 가볼 모양이었다. 나와 두 살, 다섯 살 터울의 사촌형 둘과 네 살 터울이 지는 누나가 함께 가겠다고 했다. 나는 망설였다. 누나가 형들을 따라가고 나면 나는 집에 혼자 있어야 한다. 나도 갈 거야. 목소리에는 울음이 섞여 있었다. 안 돼, 너는 너무 어려서 산을 세 개나 넘을 수 없다고. 거기다 너는 겁쟁이잖아. 사촌형 목소리는 단호했다. 나는 울음을 터뜨렸다. 사촌 누나가 같이 놀아주겠다며 달랬지만 나는 울었다. 일행이 마당가를 돌아 뒷산 기슭에 접어들도록 나는 울음을 그치지 않았다. 따라갈 거면 빨리 뛰어와. 나는 달려갔다. 서른 중반부터 나는 진짜 보물을 찾기 시작했다. 보물 지도가 없었기에 물어물어 찾아다녀야 했다. 이 선생 저 선생을 찾아 떠돌던 어느 날 나는 거짓말처럼 보물상자를 발견했다. 울음이 터져나왔다. 너무 기뻤다. 그리고 억울했다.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렇게 찾기 쉽도록 놓여 있었는데 먼 길을 돌고 돌아 이제야 찾게 되다니. 나는 그 길로 더없이 행복해졌다. 불어닥친 태풍으로 알몸에 수세미도 되어봤고 파렴치범으로 몰려 손가락질도 받아봤다. 뼈마디가 튕겨나오는 노동의 삶도 살아봤고 정수리가 터지는 뇌출혈도 겪어봤다. 목사 일을 물러나고 난 뒤에 내 인생은 롤러코스터처럼 덜컹댔지만 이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불행해지지 않았다. 오늘 죽어도 여한이 없는 삶, 그 행복을 누려본 사람들만이 알 것이고 살아본 사람들만이 말할 수 있을 것이다. 나는 너무나 행복해진 나머지 고 생각했다. 간절히 그렇게 생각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바람은 현실이 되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십이, 이십일일 나는 뇌출혈이라는 뜻밖의 스승을 만났다. 정수리에 터진 피는 삼 일 동안 흘러나왔고 출혈량은 이십 씨씨가량 되었다.
왼쪽 손과 발, 그리고 혀와 안면 근육이 마비되었다. 나는 삼 일간 응급실에서 보냈다. 의사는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흘러나온 피가 모두 흡수되어 병원에서 할 일이 없다고 말했다. 나는 의사의 처방에 따라 몇 차례 씨티 촬영을 다시 했고 마지막 사진을 판독한 주치의는 더 이상의 출혈이 없으니 퇴원하라고 했다. 그날부터 나는 놀라운 경험을 시작했다. 그동안 내가 모아들인 정보와 지식들은 서서히 지워졌고 그 자리에는 새로운 기억들이 채워지기 시작했다. 내 머릿속은 마치 새로운 폴더가 열린 듯 수천 년의 기억들이 되살아났다. 나는 매일 밤 이불을 박차고 일어나 미친놈처럼 웃다가 울다가를 반복했다. 밤낮 없이 내 머릿속에는 산더미처럼 쌓여있던 퍼즐 조각들이 스스로 일어나 제자리를 찾았다. 밤마다 내 눈앞에는 인류가 물었던 수많은 물음의 답들이 한 폭의 명료한 그림처럼 자명해졌다. 참으로 신비롭고 감동적이었다. 나는 그날의 자각을 바탕으로 보물 지도를 그리기 시작했다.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보물을 찾을 수 있도록. 그리고 마침내 보물 지도를 완성했다. 나는 이 지도를 기억의 지도라고 이름 붙였다. 이는 전적으로 위대한 스승께서 하신 일이었다. 이 지도가 완성되는 동안 나는 그분의 통로가 되는 일 외에 다른 한 일이 없었다. 단언컨대 진실로 그러하다. 죄지남지만 통로로 쓰인 자가 숟가락 하나 얹는다면 기억의 지도를 만나는 모든 분들이 지도가 알려주는 대로 길을 걸어가 자신이 누군지 기억해냈으면 좋겠다. 그래서 마침내 더없이 행복해진 자기를 만났으면 좋겠다. 산무곡에서 현곡 김종률.
사건은 이미 일어났잖아. 우리가 뭐 삼성가에 안 태어났는데 어쩔 거야. 그렇잖아. 그 남은 거는 남은 거는 내가 이미 윷이야. 아니면 나는 도야. 그럼 도를 가지고 이 도를 가지고 어떻게 말판을 쓸 것이냐라고 하는 현실 속에서의 재구성, 곧 해석의 문제라는 거예요. 해석. 근데 이걸 잘 못하면 높아야만 좋은 줄 아는 거지. 어느 분이 그런 얘기, 저는 박사과정을 해본 적이 없는지라 자기가 박사가 되고 대학 교수가 되면 자기의 세상이 바뀔 줄 알았대. 자기가 꿈꿨던 세상에 행복이 있을 줄 알았대. 근데 자기가 박사가, 박사학위 받고 이제 어느 대학의 교수로 갔어. 그때부터 자기 인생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다 박사들래. 자기가 석사일 때는 자기가 만났던 사람들이 전부 석사였는데, 그래서 박사가 되면 자기가 뭔가 달라질 줄 알았는데 박사가 돼갖고 교수가 되고 보니까 다 교수들래. 탤런트 되고 나서 보니까 다 탤런트였죠.
네. <laughs>
그걸로 사람이 달라지지 않다는 거야. 그걸로 행복해지지 않다는 거야. 우리는 뭐가 되면 행복해질 거다라고 생각하기 쉽다는 거야. 근데 그렇지 않더라. 이번 그 힐링센터 숨에서 첫 번째 강좌를 열면서 제목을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행복 찾기. 지금은 자발적 자가격리를, 아니, 이제는 뭐 지금은 거의 뭐 이렇게 국가 시책으로 코로나 덕분에 우리는 자가격리를 해야 되는 상태가 돼버렸잖아요. 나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바벨탑을 연상할 수밖에 없어요. 도시라는 문명은 다 함께 산다고 모여 살아. 그런데 소통되지 않아요. 소통되지 않는 사회야. 그냥 모여 살지. 집단을 형성했지. 그런데 그 안에서 누구와도 소통이 되지 않는 상태의 단절. 그러면서 서로 안심해. 서로. 그런 상태였는데, 그래서 바벨탑도 그랬잖아요. 바벨탑. 모였잖아. 모였고, 그래서 모여갖고 쌓아 올려갔다고. 그랬더니 경전에는 그렇게 얘기해줘. 신이 그것을 보시고 언어를 헷갈리게 만든, 소통이 되지 않는 상태가 된다. 도시의 특징은, 바벨탑의 특징은 반드시 소통이 되지 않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거예요. 이게 난 이 거대 도시 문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도시 문명 속에서는 이제는 살 수 있는 방법은 흩어지는 방법밖에 없어요. 왜 중국의 근대화의 아버지라고 불렸던 노신 선생, 노신, 이분은 그런 표현을 하죠. 홀로선 자의 연대라는 말을 하거든요. 홀로 서지 못한 사람은 같이도 못 살아. 그냥 서로 의지하고 살면 되지 않, 의지하고 맨날 싸우기만 해. 홀로 서지 않으면, 곧 존재의 자각이 일어나지 않으면, 내 안에서 내가 누군지에 대한 자각, 홀로 사는 것이 되지 않으면 같이 사는 게 불가능해요. 그랬다. 그러니까 나는 이 코로나를 한편으로는 정말 갑갑하기도 하고 다들 힘들잖아요. 다들 힘들고 이제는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날 수도 없고 뭐 이런 상태가 됐는데, 나는 신이 내린 축복이라고 하는 생각도 한편으로 하는 거예요. 결국 네가 누구야? 개, 개모임 못하고 같이 외식 못하고 어울려서 커피 못 마신다고 네가 불행해져? 야, 네 인생이 커피 한 잔 정도밖에 안 되냐? 나는 존재의 가치를 다시 되물어야 되는 시기에 이 본질적 물음을 코로나가 우리에게 주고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삼십 대 중반쯤에 정말 내가 누군지 알고 싶어졌어요. 뭘 열심히 해. 뭘 하고 있어. 더 높아지려고 안간힘을 쓰고 더 좋은 차를 타고 싶어서 더 막 이렇게 뭘 하고 하는데 도대체 그러고 있는 이놈이 도대체 누군지가 알고 싶어졌어요. 그 놈이 내 안에서 해결이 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존재의 그 실체의 물음이 해결이 되지 않으니까 하는 것마다 공허해요. 혼자 가만히 앉아있으면 정말 낯선 세상에 나 하나밖에 없는 세상에 그냥 쪽 던져져 있는 것 같아. 그렇게 외롭고 뇌출혈이라 그러면서 이제 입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입원을 하라 그러는데 입원하려면 이거 써야 되잖아요. 그 뭐지? 어? 수술 뭐, 뭐, 무슨 뭐 입원 동의서. 그럼 내가 그랬어. 입원 동의서는 누가 써야 되는 거냐? 그랬더니 보호자가 써야 된대요. 보호자가. 그래서 어, 그럼 내가 쓰면 된다. 아니, 보호자가 오셔야, 아니, 누가 내 보호자야? 우리 현실적으로 진짜 생각해보자고. 아니면 종교적으로 누가 내 보호자야? 그렇죠? 목사님이 보호자예요? 아니면 애들이 보호자예요? 나 그래서 그 간호사한테 누가 내 보호자냐? 내 보호자가 진짜 계시다. 근데 그분을 여기로 데리고 올 수는 없다, 내가. 그러니까 그분을 대리해서 사인을 할 수 있는 건 나밖에 없다. 그래서 이 보호자란에는 내가 사인을 해야 되겠다. 나 이외엔 누구도 할 수 없다. 누구도 나를 책임질 수 없다. 그러니까 머리를 다쳤잖아요. 간호사가 좀 아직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입원하면서 입원 동의서 그 보호자란에 지가 지 이름 쓴 환자가 아마 나밖에 없을 거야. 겁나지 않대요. 그러니까 아, 내가 누구구나. 우리 기독교식으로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라고 하는 것에 대한 명확한 자각, 그 깨달음이 분명해지고 나니까 그냥 아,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라는 감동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삶 전체가 어떻게 해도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닐 방법이 없구나라는 걸 알고 나니까 그 다음에는 뭐 뇌출혈이 와도 괜찮고 이 쇠가 나가지고 다 쓸고 내려가서 알거지가 돼도 괜찮더라고요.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한 번씩 해보실 테요.